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12일 수요일 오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국내외적으로 복잡한 신호들이 섞이며 높은 변동성을 보였는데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는 AI 기술주 고평가 논란이 다시 고개를 들었고요. 우리 시장은 정책 기대감 속에서 수급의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우리 한국 증시 마감 상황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코스피는 최근 6거래일 동안 매일 100포인트 이상의 큰 고저차를 보였지만 지수 자체는 거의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 이는 단기 매수 비중이 높아 빠지면 사고 오르면 파는 형태의 매매가 주를 이루었음을 시사하는데요. 그래서 당일 300선에서 반등하며 매수세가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코스닥은 주봉상 5주선을 지키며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큰 양봉이 나오면서 지난주 조정의 저점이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2일 전에 1,300개 이상 상승 종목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를 끌어올릴 만한 매수세가 확인된 점은 긍정적입니다. 수급을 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규모는 축소되었지만 아직 완벽한 매수 전환은 확인되지 않고 있어요. 특히 전기 전자 업종을 중심으로 매도세를 보였고요. 대신 기술주에서 비기술주, 그러니까 제약, 증권, 금융, 자동차, 그리고 일부 2차 전지 섹터로 자금이 이동하면서 순매수 업종 수가 증가하고 시장 상승 종목 수가 늘어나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국내 정책 기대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현재 미국 대통령이 QT 종료 후 QE를 선호한다는 언급에 이어 한국 대통령도 장기 투자자를 위한 세제 혜택을 준비 중이라는 발언을 했고요. 자사주 소각 관련 3차 상법 개정 가능성도 주주가치 제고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감도 여전한데요. BNK는 디램 영업이익률이 93년에서 96년 호황기처럼 70%를 넘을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으며 반도체 섹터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액주주에 대한 대접이 미흡하고 제도적인 한계가 많다는 구조적인 문제는 여전히 우리 시장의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심텍의 전환사채 발행 이슈처럼 소액주주의 이익을 무시하는 자본조달 방식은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지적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부분이죠. 종목별로는 SK하이닉스가 디램 라인의 HBM 전환으로 인한 디램 공급량 감소와 가격 상승 수혜가 예상되고요. 한미약품의 비만 치료제 효과 기대감, ABL바이오의 기술 이전 등 제약 바이오 업종의 긍정적인 뉴스가 있었습니다. 반면 알테오젠은 주가가 흘러내리고 로봇주와 엔터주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간밤에 마감했던 미국 증시 상황도 빠르게 짚어볼게요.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나스닥은 AI 기술주 고평가 우려로 0.3% 하락했고요. S&P 500은 헬스케어 섹터 강세에 힘입어 0.21% 상승했습니다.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5% 하락하며 전방적인 반도체주의 약세를 나타냈어요.
무엇보다 소프트뱅크가 보유 중이던 엔비디아 지분 전량을 매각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AI 관련 투자 심리에 부담을 줬는데요. 이는 오픈 AI 투자 자금으로 사용될 예정이지만 시장에서는 AI 버블론이 재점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명 투자자 마이클 버리도 메타, 오라클 등 주요 AI 관련 기업들이 감가상각 비용을 축소하여 순이익을 왜곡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회계사기 의혹을 제기해 AI 생태계 전반의 부실 가능성에 대한 논란을 가중시켰습니다. 반면 AMD는 AI 관련 매출이 향후 5년간 연평균 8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며 반도체 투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했습니다. 오늘 밤 10시 30분에 시작하는 미국 시장은 정부 셧다운 종료 기대감과 ADP 고용지표 발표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을 종합해 볼 때 투자 전략은 신중하고 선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기술주에서 자금이 이동하며 강세를 보이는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에너지, 소재, 부동산 등 가치주 경기 방어 섹터와 AI 투자를 아직 많이 하지 않아 안전자산으로 평가받는 애플이 유망해 보이고요. 반대로 AI 버블 논란이 심화되는 엔비디아, 오라클, 메타 등 AI 기술주 전반은 당분간 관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디램 업황 개선 기대감이 높은 SK하이닉스나 낸드 가격 상승 수혜를 받는 샌디스크 같은 반도체 섹터가 매력적이고요. 제약바이오 섹터도 긍정적인 모멘텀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통신 유통 섹터도 순환매가 예상됩니다. 다만 심텍과 같이 소액주주에게 불리한 자본조달 방식 이슈가 있는 종목이나 바닥을 확인하지 못한 현대차, 기아차 같은 종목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나스닥 지수와의 동조화 가능성이 높으니 나스닥 기술주 약세가 진정될 때까지는 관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리스크 관리 방안으로는 현금 비중을 최소 20에서 30% 이상 유지하고 특정 섹터에 집중하기보다는 다양한 섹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절매 기준을 명확히 설정하고 급락 시에는 패닉 셀링을 자제하며 기업의 펀더멘털을 재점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시장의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 글로벌 시장은 AI 기술주 고평가 논란으로 인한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가치주와 경기 방어주로의 자금 이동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시장은 국내 정책 기대감과 반도체 업황 개선 전망으로 지지력을 확보하겠지만 미국 기술주 약세가 국내 IT 섹터에 미칠 영향과 외국인 수급 전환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장 유망한 투자 기회는 미국 헬스케어 섹터와 한국 반도체 그리고 미국 필수 소비재 및 안정적인 가치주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언제나 신중한 투자 결정 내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